유튜브 구독해주세요.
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여러분의 안전이야말로 제 의무입니다.
어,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수하자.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영웅에게 빚을 갚을 시간이다. 음, 좋지 않아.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목표 지점으로 옮기는 중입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이 위에 바로 하면 돼? 좀 앞에 가봐. 어, 너무 높게 했다. 미안. 지금 깨말못이었어. 야, 지금 일 초 일 초.
They're resing.
야, 위로 끌게, 위로 끌게. 야, 이거 내 잘못 아니다? 그지? 야, 앞에 깔았어, 앞에 깔았어.
거기 안녕.
어, can you 메르시?
Middle right side, middle right side.
오케이 오케이.
전 아직 작동 중지될 준비가 안 됐습니다.
My fault. 내가 좀만 더 잘하면 되는 거지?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아닌데?
Vision left side.
아, 왜 이렇게 안 끌려? 야, 왼쪽에 오, 트레이서 있어.
You just stay left side.
야, 끌게.
나 뒤지면 게임 안 한다. 나 뒤지면 게임 안 한다. 어, 게임 안 해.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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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Please, heal me, heal me, help.
어이, 뭐야? 지렸다. 야, 이걸 못 잡아! 이걸 못 잡아! 진짜 씨.
Right, right out. What I love.
그걸 왜 부셔?
Yes, sir,
오케이, 오케이. 깨봐, 깨봐, 깨봐. 바로 간다. 여 아래로.
I need healing, top up. McCree kill me. I'm low. McCree one. Nice job. I have walls, okay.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훅 몇 초?
잠깐 눈이라고.
야, 저거 끌자! 아, 저거 뭐야? 누가 깨웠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내가 깨운 거 아니야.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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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어, 못 깨.
What are that? That's okay.
두 명 동, 세 명 동시 처치.
They have walls.
저걸 밀어준다고? 우리 브리기테님께서? 포인트 포인트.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Uh, with a slab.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I said that. Okay, that.
다 죽여버릴게. 일로와 일로와. 아.
일 라운드 종료. 계산에 따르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여러분의 안전이야말로 제 의무입니다.
마지막으로 체크할게요. 다들 준비됐죠?
이동하십시오. 기다리는 건 지긋지긋해. 안전을 위해 방벽 뒤로 오시기 바랍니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마지막으로 체크할게요. 다들 준비됐죠?
Okay, you shield? Uh oh.
어 씨.
Oh, what the?
오, 사,
Okay, okay. Go through shield. Watch.
야, 일로와봐 일로와봐. <laughs>
Wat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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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ch,
Oh, you're throwing.
일.
watch, watch, watch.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도주는 불가능합니다.
와, 저거를 메이가? 저건 메이가 잘했다. 그치?
이동하십시오.
메이 이 새끼.
먹을까요?
메이 저거 끌어. 맘에 안 들어. 빠질게 빠질게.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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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Hey 브리깃 back.
뒤로 오세요.
Watch.
어.
Oh, May right, I'm dead. May right, May right, May up top right.
시프트 빠졌다, 우클릭에.
What the fuck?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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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lf one one.
Care Widow, care Widow.
No, wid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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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dow top right.
Care Widow, care Widow.
어, 뭐야. Sorry.
Widow top right, widow top right. Widow is still right side. Uh, she might go behind.
야, hook 있지?
Widow is right side in the mega.
어, 저거는 내가 잘못 끌었어.
추구하고 있습니다.
Nice.
주 분석을 위해 퍼포먼스를 기록합니다.
아, 너무 세!
Oh my god, what the fuck?
<laughs> Sorry.
It's okay.
아, 저건 메이가 잘했어? 아, 갈고리 치지 마, 갈고리 치지 마. 똥주. 똥주 carry. 십인정. 야, 라인 갈게, 라인 갈게. 이거 라인, 어, 좋아. 겜자랄 좋아. 가자, 가자. 바로 비빌게. 우리 초월 있어. 나 이거 바로 비비자마자 뒤질 것 같은 느낌인데? 같이 가자. 간다.
Uh, Widow's left. Top left.
Widow, window, window, window. Behind, behind, behind.
I get a heal.
라인 ulti. 데이 라인 ulti. Heal me.
May behind, May behind.
아름다운 죽음.
Widow right side.
남은 시간 삼십 초.
라인 얼티? 위로 던졌어? 언제 내려와? 언제 내려와? 언제 내려와? 그냥.
승리. 최고의 플레이. 세 명 동시 처치.
真不知道。
아, 님들 알 바 아니잖아요. 그쵸?
집어넣었지만 이거 도화의 고수 달리고 있어 잡기 힘들죠.
오!
자, 류제홍 인사까지 완벽한 인성.